폭풍 안에 한 판 들어가요.
너무
멜님 앞에 강, 강가에 애들 있어요.
네, 저 팀 가야 돼요.
글라이더 타, 글라이더 타.
아, 예, 예, 대장님, 대장, 아이고.
들어가. 대장님 다운.
그림 다운.
대장님 맞나?
아이고, 깜짝아.
어, 많아, 거기 많아요? 한 팀. 뒤에 또, 뒤에 또, 니?
뭐 어디로 가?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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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살리는 중. 아, 아까 힐링.
어도비 안쪽에서 수도 있어요. 아, 이거
아, 예.
여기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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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제가 들어갈게요.
윤호님, 윤호님 다운.
들어가야 돼.
들어가야 돼요?
아이고, 이 미친.
우리 들어가야. 이거 돌 좀 깨주세요.
신, 신중.
하나 크랙.
하나 다운, 다운.
이쪽 둘.
딸피, 딸피, 하나 딸피, 하나 딸피.
근데 못 쏴.
아래 싸요, 아래서 누나.
야, 이렇게 한 번 줘. 다운, 다운.
아래 돌에서 싸요. 아래 돌.
근데 못 쏴, 못 쏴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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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멋있어.
하나 남았나?
하나.
또, 왜?
야! 어디 가도!
아, 이 뭐야?
뭐야?
침착해, 침착해. 제 피 없어, 피 없어. 벙커, 벙커 타고 올라가요, 언니. 아니, 빨리 미리 가야 돼. 피 없어. 오, 나이스.
감사.
아니, 나올 거야, 나, 나올 거야.
나이스!
나이스!
나이스.
좋아요.
좋아요, 지지요.
나이스.
<laughs>